드디어 18인치 휠 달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채널 KTD 케이의 테크드라이브입니다. 이번 달은 제가 벨로스터N을 출고한 지 딱 2년이 됩니다. 그 기념으로 무얼 해볼까 하다가 염원하던 18인치 경량 휠 튜닝을 했습니다. 다운사이즈 튜닝이고요. 저는 여태 벨로스터N에 순정 19인치를 장착하고 있었는데요. 18인치가 적절한 사이즈라는 게 정설이라서 예전부터 바꿔보고 싶었습니다만 인제 스피디움 풀코스로 순정 under 2분을 달성하기 전까지는 안 바꿔야지 했는데 작년에 달성은 했고요. 그래서 언제 바꾸지 하다가 타이어가 남았길래 그냥 그대로 타고 있었어요. 잠깐 18인치 휠이 뭐가 좋은지 말씀을 드릴게요. 19인치에서 18인치 휠로 다운사이즈 튜닝을 하면은 좋아지는 점은 바로 운동 성능입니다. 19인치 워커를 신고 있다가 18인치 운동화로 바꿔 신는 거죠. 순정 19인치 휠이 약 14kg로 제법 무거운 무게라서 약 8.5kg인 경량 휠을 장착하면 토탈 4짝해서 20kg 감량하는 것이고, 차가 달릴 때 이 무게 차이는 더 크게 작용하게 됩니다. 다만 휠을 감량했다고 해도 그만큼 타이어 편평비가 커지면서 고무 무게가 추가되어 토탈 무게는 그렇게까지 많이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18인치로 교체하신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확실히 순발력이 좋아졌다, 코너링이 좋다, 승차감이 좋아졌다, 이런 얘기를 쉽게 들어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저도 그랬고요. 특히 정지 상태에서 출발할 때 힘이 덜 들어가기 때문에 목표 속도에 도달하기까지 가속 페달을 비교적 덜 밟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런 부분이 데일리 연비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얘기를 되돌릴게요. 18인치 휠은 이미 사뒀었고 현재 사용 중인 타이어의 수명이 거의 다 돼가서 여기저기 새 타이어 견적을 물어보던 중 이슈가 하나 생겼습니다. 지난주 사업소에 옥스단자 수리받으러 갔다가 간 김에 2년차 정기점검을 받았는데요. 타이어에 못이 박힌 게 발견되었습니다. 근데 운전석 리어라고 알려주셨는데 탈거해서 보니까 조수석 리어였어요. 사업소라고 다 믿을 건 아니네요. 여튼 박힌 못이 작았고 위치가 때우기에 좋아 보였는데 사업소에서 고성능 타이어에는 때우고 싶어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맞는 얘기인 것 같기도 하고, 어차피 타이어 tread가 얼마 안 남아서 교환을 생각하고 있었으니까 그냥 안전을 위해서 서둘러서 타이어를 교환하게 됩니다. 원래 이제 타이어 교환하고 휠 교환 작업은 금사에서 하고 싶었는데요. 펑크 때문에 그 BT 스테이션에서 진행했어요. 타이어는 고민하다가 한국타이어 벤투스 S1 EVO3로 했습니다. 올해는 서킷보다는 winding이나 여행을 위한 드라이브를 더 할 것 같았거든요.
S1 EVO3는 작년에 출시한 타이어인데 빗길 제동 능력이 뛰어나다고 해서 한번 써보고 싶었습니다. 18인치 휠은 예전에 엔클럽 코리아에서 공동 구매했던 konig Freeform 휠입니다. 매트 블랙 컬러고요. 벨로스터N에 딱 맞는 offset으로 공동 제작되었습니다. 제 차가 초코 화이트라서 매트 블랙 컬러 휠이 무척 마음에 듭니다. 디자인도 스포크가 얇아서 좋았고요. 벨로스터N은 휠 세차를 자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넓은 디자인은 세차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바꾸려는 휠이 내 차에 맞는지 모르겠고 쉽게 바꾸시고 싶으시다면요, 선구자들께서 고른 휠을 따라가거나 순정 휠 중에서 고르면 거진 다 맞습니다. 그 외에는 판매자한테 문의해보면 금방 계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미리 공기압 센서죠. TPMS를 한 세트 사두었기 때문에 기존 휠에서 탈거하지 않아도 됐고요. TPMS 공기압 센서는 공기주입구 대신 사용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한 몸이에요. 이걸 고정해주는 볼트도 같이 사야 됩니다. 준비물은 영상 마지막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미리 부품을 준비해뒀기 때문에 쉽게 진행될 줄 알았는데 휠 교환하다가 또 이슈가 생겼네요. 아휴, 그냥 넘어가는 날이 없어요. 이번에 생긴 이슈는 휠너트였습니다. 안 그래도 새로 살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역시 새로 샀어야 됐어요. 벨로스터N의 휠너트가 이게 캡이 씌워져 있는 구조라고 해야 되나? 좀 이렇게 이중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이 캡 부분이 오버토크로 이렇게 힘이 계속 가해지면은 이게 덜렁덜렁하게 돼요. 윗부분이 이렇게 덜렁거리면 나중에 이게 체결에 문제가 생기겠죠. 아니 이거 일부러 자주 갈라고 잘 망가지게 이렇게 만든 건가? 아니면은 그냥 문제가 안 생기게 만들어주면 되는 건데, 보통은 토크렌치를 안 쓰고 그냥 정비소에서 막 이렇게 임팩으로 바바박 해버리니까 잘 망가지는 것 같습니다.
바뀌면은 휠에 기스가 나거든요.
그래서 제 휠너트는 언제 망가졌는지 모르겠는데, 여튼 한창 휠 장착 중이시던 이제 기사분께서 저를 부르시더니 현재 작업 중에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지금 휠너트가 별로 상태가 안 좋고 새로 구매해야 되는 이유가 뭔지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휠너트 좀 저기
지금 작업이 잘 안 되는 이유는 휠너트 수명이 다 돼서 망가진 탓인 거죠. 자주 탈거를 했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여튼 친절히 잘 설명해 주셨어요. 휠너트도 소모품이니까요. 여튼 일단 운행을 해야 되니까 기사분께서 이렇게 휠너트를 어떻게든 이렇게 꽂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새 TPMS를 썼기 때문에 남은 새 공기주입구, 그 구찌라 그러잖아요. 그게 이제 있는데 휠팁용 렌치랑 같이 챙겨주셨어요. 저는 이렇게 일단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가격 결제를 마치고서 급히 휠너트를 찾아봤어요. 안 그래도 염두에 두었던 네오테크 제품이 있었는데 바로 질렀습니다. 오는 대로 즉시 교체할 생각이에요. 휠너트가 배송 올 때까지는 며칠 정도 그냥 조심스럽게 탈 생각이고요. 애초에 한 번에 다 사서 갔으면 한 방에 됐을 텐데, 실수했어요.
새 휠을 장착하실 때는 휠너트도 새 걸 사서 신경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TPMS 공기압 센서를 새 걸로 달았기 때문에 새 센서를 차에 인식시키려면은 블루핸즈에 가야 할 거라고 들었는데요. 타보니까 그냥 자동으로 인식이 됩니다. 몇 킬로 정도 일정 속도로 달리면은 자동으로 삥 하는 소리와 함께 인식이 돼요. 현대자동차 이런 정비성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교환 작업이 끝나고요. 돌아오는 길에 가볍게 달려봤어요. 이게 수치로 말씀드리기 어려워서 계측한 게 없으니까요. 체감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일단 출발이 살짝 가벼워진 느낌이 들어요. 비유하면 다리에 달린 모래주머니가 줄어든 그런 느낌입니다. 이게 경량휠이라 그렇겠죠? 기분 탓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허리에 닿는 느낌이 확실히 달라졌어요. 뭔가 쿠션감 같은 게 생겼습니다. 다시 말해서 승차감이 좋아졌어요. 편평비가 35에서 40으로 올랐다고 이렇게 편안해지다니 좀 놀랐습니다. 새로 교체한 S1 EVO3 타이어의 소음은 기존 P제로나 RS4랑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별로 거슬리는 건 없었어요. 타이어는 좀 더 타보고 평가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만 첫인상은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18인치 다운힐을 빨리 하지 않은 게 아쉬울 정도로 좋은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런 차이를 느낄 수 있는 것도 기존에 순정 19인치를 오래 탔었으니까 지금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것이겠죠? 바로 바꿨으면 원래 그런 거다 하고 느껴볼 틈도 없었을 테니까요. 느껴지는 느낌이 올해는 winding과 여행을 위주로 다녀볼 생각인데 적절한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18인치 다운힐 튜닝을 고민하고 계셨던 분께는 다운하시라고 강력 추천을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총 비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들은 비용보다 발품을 더 파시면은 더 저렴하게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게 휠은 부피도 있고 무게도 있어서 번거로우니까요. 어느 정도 비용이 들더라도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다음날 네오테크 휠너트가 배송됐습니다. 하루 만에 배송이 왔어요. 진짜 빠르게 보내주시네요. 매트 블랙에 맞춰서 블랙 도금으로 하려다가 포인트로 해서 크롬으로 했습니다. 영롱한 이 휠너트 친구들을 그대로 퇴근길 블루핸즈에 들려서 장착을 했어요. 근데 블루핸즈 공임이 은근 비싸네요. 물론 짝당 5,000원 정도는 드릴 생각으로 갔는데 전산에 휠너트 교환 공임이 29,000원으로 떠서 그냥 그대로 드렸습니다. 대신 오버토크 없이 차분히 작업을 잘 해주셨어요. 그래서 만족했습니다. 네오테크 휠너트가 롱 사이즈라 순정보다 더 잘 어울리네요. 장착 규격도 잘 맞았고요. 길어서 작업하기도 좋았습니다. 휠너트는 2X 레이스 휠너트를 많이 쓰시는데요. 국산 네오테크 휠너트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강도가 세다고 하니까요. 한번 고려해보세요.